짜잔! 요즘도 여러분들 저기 명절 때 그 후삐 이런 데 가면은 그 명절 때 보면 시엄마 기피용 깁스 세트 같은 거 팔거든요. 아, 이상한 거 알려드렸네. <laughs> 아, 진짜 팔아요. 한 10,000원에서 5만, 비싼 거 5만 원짜리도 있는데, 그러니까 깁스 세트 있잖아요, 이게요. 그거를 딱 이제 차요. 그러면 깁스한 것처럼 보여요. 여기 무슨 무슨 정형외과까지 글까지 있어요. 정형외과. 찍어가지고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가서 전 부쳐야 되는데 팔이 뽀사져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나 이거. 거기에 시엄마가 야! 팔 뽀사져도 빨리 와서 전 부쳐. 그러면 진짜 나쁜 엄마죠. 속에서는 아 제가 아무리 봐도 저거 사기인 것 같은데 해도 아유 내년에 와라 아가야 하겠죠. 이게 왜 명절이에요? 저는 그 명절 홍보 사진 찍을 때마다 그 나오는 신문이라든지 잡지에 보면은 항상 서울역 KTX 앞에서 때때 옷을 입은 젊은 부부와 아이가 손잡고 아이는 깡총 뛰고 히히 웃으면서 기차 타는 모습이 있잖아요. 과연 저 부인은 저 웃으면서 기차를 탈까? 죠? 아니 뭐 제 주변에도 이제 그 이혼 전문 변호사가 많은데 대목이래요. 추석과 설날 이후에는 24시간 전화 대기. 상담 언제든 해드립니다. 그게 왜 명절입니까? 명절은 온 가족이 다 즐거워야 되는 게 명절이죠. 저렇게 혹시 제사상이라든지 차례상 차리시는 분 계세요? 네. 자, 이거 봅시다. 아, 근본부터 볼게요. 공자님께서 제사를 지내라고 한 이유가 뭔지 혹시 아시나요? 요때가 공자님이 활동했던 때가 이제 그 춘추 전국 시대라고 해가지고 개판이었어요, 진짜. 아, 개판 얘기 나온 김에 여러분 또, 아, 이건 말씀드리려고. 개판이 멍멍 개판이 아닌 거 아시죠? 개판. 그 한국 전쟁 때 그 피난민들이 부산으로 피난 갔잖아요. 그래서 꿀꿀이죽을 나눠줘야 되는데 피난민들이 시계가 어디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배급소에서 자자자 여러분들 배급소 문 열기 5분 전입니다. 줄 서세요. 판 열기 개판 5분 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지금 배급소 개판 5분 전이라 뛰자 와! 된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마다 아야야야 저거 봐라 저거 봐라 보급소 문 열기 개판 5분 전인갑다. 저 사람 뭐 뛰는 거 보소. 그래서 나온 게 개판이거든요. 멍멍 개판 아니에요. 오, 이것만 하더라도 오늘 좋은 거 가져가시네. <laughs> 그 당시만 하더라도 너무 개판이다 보니까 신하가 왕 죽이고 왕이 왕비 죽이고 왕비가 왕 죽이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답을 내놔야 돼요. 무슨 이 브레인들이요. 이 카오스를 정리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 가지 사상들이 그때 나와요. 이 개판을 정리하기 위해서. 법가 사상, 법으로 통치해야 된다. 예외 없다. 그 나오고 자연으로 돌아갑시다. 물 흐르는 대로 상선약수 도가 사상. 이 공자께서는 이른바 이제 유가 사상, 뭐 예법을 중시하는 걸 얘기를 했는데, 제사 지내십시오. 조상신을 모셔야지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가 아니에요. 공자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군군 신신 부부 자자. 각자 역할을 그대로 해야지 시스템이 잘 돌아간다. 군군, 임금은 임금 역할을 하시고, 신신, 신하는 신하 역할하고, 그래야지 신하가 왕 죽이고 하는 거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각자 역할대로 살자고가 유학의 시작이에요. 그래야지 카오스가 정리가 된다. 공자님이 말씀하신 인 사상 있잖아요. 우리 어질인이라고 하는 거. 한자를 보시는 분 잘 봐요. 피디님께서 그래픽 넣어주실 수도 있어요. 사람 인자에 둘, 투, 어질인이요. 많은 분들이 그걸 놓치고 계세요. 어질게 살아야지 우리가 올바르게 사는 것이다가 아니에요. 여기 잘 봐봐요. 한자를 보시면 사람이 두 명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회가 시스템적으로 잘 굴러가야지 올바른 사회라고 얘기한 거예요. 두 명 이상이 모였을 때. 이 두 명 이상이 모였을 때 시스템이 잘 굴러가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군군, 신신, 부부, 자자 각자 네가 아빠면 아빠 역할하고 자녀는 자녀 역할하고 이대로 하자고, 왕, 신하가 왕 죽이지 말라고 해요. 이거와 제사는 별개였어요. 당시에 아직까지 그 유학 시스템이 정착이 안 된 때여가지고 별의별 토테미즘, 샤머니즘, 나무에 기도하고 하늘에 기도하고 뭐 곰에 기도하고 난리가 난 상황이거든요. 다 됐고 정리하고 곰, 호랑이, 나무, 하늘에 제사 지내지 말고 이왕 제사 지낼 거면 딱 한 명, 너 아빠한테만 제사 지내. 다 정리합시다. 그러니까 공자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우리가 많이 지금 왜곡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긴 시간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성균관에서 매년 얘기를 해요. 제발 저렇게 좀 차리지 말라고. 저거는 성리학 예법이 아니라고. 일단은 봐봐요. 추석 때 제사 지내는 거는 쌍놈 인증이에요.
추석은 명절이에요. 제사는 조상님 돌아가신 날에 제사 지내야 돼요. 기제사라고 해서. 추석 때 제사 지내죠? 이 말씀부터 드릴게요. 조선이 건국했을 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그 이른바 유학자들 있지 않습니까? 양반들. 이 제사와 관련된 양반들은 전체 인구의 20%가 안 됐어요. 20%가. 근데 조선 후기 올수록 점점점 40, 60, 70 오더니 지금은 전 국민이 다 제사 지내잖아요. 물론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일부 빼고요. 그 말은 뭐냐면 어떤 과정을 거쳐가지고 양반의 수가 인위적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이게요. 그렇다고 해서 양반이 이른바 노비와 결혼했을 리는 없고, 그렇죠? 하더라도 엄마가 노비면 조선에서는 무조건 아빠가 영의정이라고 하더라도 자식은 노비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나중에 조선 후기로 갈수록 돈을 많이 상업 활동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던 이른바 노비들이 양반 족보를 샀어요. 그리고 약 150년에서 200년 걸친 신분 세탁 과정을 거쳐요. 특정 성씨는 얘기 안 할게요. 제가 다른 데서 한번 그 얘기를 하니까 내용 증명이 날라오더라고요. 종친회에서 사과하라고. 우와, 제 방송 보셨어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마! 내용 증명 보냈으니까 사과해. 싫은데요? <laughs> 맞는 얘기인데 왜 그러시냐고. 하여간 봐봐요. 점점점 절대로 신분제를 옹호하는 거 아니에요. 봉건 사회에서 노비든 뭐 양반이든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우리 아빠가 노비였다? 무슨 상관이에요 그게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왜 노비였다는 걸 숨기려고 돈 주고 족보를 사냐 이게 문제거든요. 그게 뭐가 부끄럽다고. 근데 점점점 이 족보를 사는 과정에서 야, 저 옆에 있는 그 만석이 걔 있잖아. 걔도 무슨 성씨 족보 샀더라 야. 금마야가 샀어? 아, 자식 웃기고 앉아있네. 야, 저 돌쇠도 샀어. 돌쇠 금마 샀어. 야, 돈 많이 벌었다 야. 야, 저 집안에서 제사 어떻게 지내냐? 야, 저쪽에서는 뭐 돈베기도 올리고 막 그러던데 저쪽 집안에서 돈베기 올리면 우리는 뭐 고래고기 올리자고. 약간 졸부 경쟁들도 있지 않습니까? 뭐 저기 내 부동산 이 투기를 해가지고 돈을 갑자기 번 졸부가 쟤는 갑자기 무슨 뭐 저기 뭐 팔찌, 칠지, 육지 막 이런 걸 차고 왔을 때 네가 이거면 내 가슴 파괴는 팔에 감어 하는 것처럼 이왕 돈 쓴 거 돈지 삐알 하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이게요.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쪽 집안에서 돌쇠가 돈베기 올렸으면 우리는 더 화려하게 하자 하는 과정에서 절대로 이거 성균관에서 얘기해요. 하지 말라고. 홍동백서 이런 것들.
홍동백서란 거는 추정이 되는 게 뭐냐면 조선 후기 구한말에 갑자기 등장을 했어요. 등장한 배경은 추정컨대 이게 가장 확실한 건데 뭐냐면 일본에서 그 1150년경에 일본에서 내전이 벌어졌을 때 원씨 집안과 평씨 집안이 둘이 붙었어요. 원평전쟁, 겐페이 전쟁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일본에서 지금도 그 이 좌우 대결할 때는 이 원평 원평을 얘기해요. 두 집안 대결이요. 남진 나훈아 같이요. 바로 이해하시네. 우리 젊은 친구들에서 H.O.T 젝스키스 같이. 와, 요즘은 뭐예요? BTS랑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당시 이제 그 원평 양 집안의 상징 색깔이 뭐냐면 홍색과 백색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일본은 대결할 때 항상 홍백전, 홍백전이에요. NHK 홍백가왕전. 처음에 우리나라도 홍백전을 갖고 왔어요. 근데 너무 이제 일본색이 나니까 바꾼 게 청백전이었어요. 예전에 변웅전 아나운서가 나왔던 그 MBC 명랑운동회 청백전. 운동회 때 다 했잖아요, 그걸요. 그래서 이걸 누군가 들은 거야. 그 구한말이에요. 야, 야, 야. 양쪽에 그러면 경쟁 상대인 뭐 일본에서 뭐 홍색과 백색이 무슨 대결을 하면서 그러면 홍동백서 하자고 해서 등장을 한 거예요. 그리고 요거 말씀드릴게요. 전 부치는 거 있죠. 아이고 참. 전 부치는 건 절간 음식이에요. 유교 제사상에는 기름진 음식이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이 기름에 붙인 전 음식 같은 경우에는 그 절간에서 스님들이 고기를 못 드시니까 뭐 야채나 채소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기름에 튀겨서 이제 기름기를 좀 드셔야 되니까 그 절간 음식이었거든요. 어떤 과정에서 절간 음식이었던 그 전이 유교 제사상에 올라가게 됐어요, 이게요. 그래서 저는 뭐 다른 강의에서는 항상 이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혹시라도 뭐 시댁에 갔는데 시어머니가 아가 전 부쳐라 그러면은 딱 한마디만 하라고 웃으면서 어머니 이 집안 원래 노비 집안인데 족보 사셨나 봐요. <laughs> 전 부쳐드리죠 뭐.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다른 얘기지만 유교 제사상 있잖아요. 이거는 약간 그 이유는 나쁘지만 여자가 음식을 안 만들어요. 지금도 종갓집, 그 정말 유교하는 종갓집에서는 남자들이 제사상을 만듭니다. 음식을요. 그래서 진짜 우리는 유교를 믿는 양반 집안이다 그러면 여자분들은 그냥 밖에서 찜질방 가시고 남자들이 음식 만드셔야 돼요.
끝. 그리고 그 주자가례라고 해가지고 이제 중국의 주자가 만든 그 가정에서 쓰이는 예법들이 있거든요. 거기 보면 제사상, 차례상에 어떤 어떤 음식을 올리라는 구체적인 설명이 없어요. 그냥 과일, 포 이 정도만 올려라, 끝이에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고인이 생전에 드셨던 거 그걸 좀 올리는 게 더 효도가 아닐까 생각해요. 생전 평소에 고기를 안 드시는 분이 돌아가셨는데 그 불고기 올려봐요. 오셨다가 가실걸요? 이런 불이 먹자 이거 야, 나 고기 못 먹는 거 알면서 이 자식아! <laughs> 하고. 또 다른 얘기지만 또 이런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이 있는데, 야, 지금 우리 제사상을 제대로 안 차리면 그 우리 조상님들이 노하셔가지고 너 대학 떨어져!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만약에 1년에 한 번 식사 대접을 안 했다고 우리를 해코지라는 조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더 이상 조상이 아니라 잡귀예요. 소금 뿌려야 돼요. 만약에 그게 진짜라면은. 여기까지. 다음이요. 이게 퇴계 이황 가문의 실제 차례상이에요. 현재. 요거와 앞에 거와 비교를 해보십시오. 엄청난 차이죠. 네.